알겠어요, 병수님. 바쁘신 거 너무 잘 알죠? 근데 저희 병수님이 필요해요. 네? 네. 아니요. 이따 또 연락드릴게요.
또 무슨 일이에요?
왜요, 소장님? 유튜브 출연자 섭외가 어려워요?
네, 팀장님. 임팩타민 홍보 콘텐츠 만들어야 되는데 섭외가 너무 어려워요. 항마님, 혹시 아 유튜브 아 좀 출연해주세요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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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 지금 저 유튜브 보이콧 해야 돼요. 지금 얼굴이 너무 팔려서 회사 생활이 너무 피곤해.
아, 아무도 못 알아봐요. 그냥 빨리 출연해주세요.
다 알아봐. 지금 길거리 가면 다 알아봐.
안 알아봐요, 안 알아봐요.
에이, 항마님 누구보다 잘하면서 한 번만 더 시간 내줘요. 응?
맞아요.
근데 웹진 지금 발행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이 없어.
아, 제발 한 번만 나와주세요.
시간이 없어.
항마님.
오이, 뭐야, 깜짝이야.
아, 진짜 추가 촬영에 잠깐이면 되거든요.
유튜브? 아, 섭외 안 돼요.
아, 아 십 분만.
안 돼, 안 돼.
십 분만 나와주세요.
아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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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잠깐이면 되거든요. 추가 촬영에 십 분. 아니, 추가 촬영 십 분이면 된다니까요? 그냥 나와주세요, 네? 조금만. 항마님 잘하는 거 제가 잘 알거든요. 항마님, 보여요? 저 보세요, 저. 항마님, 항마님. 병수님, 진짜 부탁드릴게요. 여보세요? 병수님? 병수님?
소장님, 너무 걱정하지 마요.
네.
자, 일단 이 젤리 하나 먹고 우리 지금 추가 촬영이랬죠?
감사합니다. 네.
그러면 지금까지 찍은 거 한번 봐볼까?
아신가요?
응.
여기, 여기요.
응. 음, 이거예요?
그거네.
어, 응, 응, 맞아.
그, 그 대웅, 대웅 워킹 그 새로운 콘텐츠인가?
음, 응, 그래.
그.
되게 막 걷고 싶어지고 그러긴 하네.
아, 아, 아.
출연자분들이 얼굴이 안 났으면 좋겠다 그러고 막 어깨만 아니면 팔만 나오겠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깨 무릎 찍다 그냥 발만 찍었어요.
소장님, 괜찮아. 아, 다시 찍으면 되지. 응? 그 섭외 대상자 다시 list up 해가지고 다시, 응.
아니, 팀장님, 그, 그 섭외 방식을 한번 좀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소장님 섭외 어떻게 하고 있어요?
응.
그냥 찾아가서 부탁드리고.
소장님, 그게 섭외예요? 부탁이지? 이걸 또 보여줘야 되겠어요. 이거 봐요.
오.
이거 빛나는 이 웹진의 인터뷰들 이거 봐요. 이거. 과연 이분들 섭외가 쉬웠을까요? 아니죠. 그럼 이분들 섭외를 어떻게 했을까요?
맛있는 음식을 유혹했나요?
그거네.
잘 보세요. 일단 섭외하고 싶은 출연자한테 딱 가서 전화를 딱 해요. 그럼 당연히 출연 안 한다고 할 거거든. 전화도 막 끊으려고 할 거예요. 근데 그때 절대 통화를 끊으면 안 돼. 섭외는 기세야. 통화를 끊는 순간 섭외는 끝이에요. 계속 통화해요. 계속 통화해. 계속 계속 그냥 통화하는 거야. 그럼 복도로 딱 나가게 돼 있거든요. 답답하거든. 그때가 바로 포인트. 스르륵 다가가서 막 코까지 막 들이대. 앞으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그냥 막 들이대. 이렇게 막 들이대면 그럼 어떻게 돼? 섭외가 완료가 되는 거예요. 그게 바로 비즈니스.
여보세요? 안녕하세요, 소정님. 제가 좀 쑥스러워서, 물론 지난번 뮤직비디오도 재밌긴 했는데, 음, 아, 막상 하면 재밌긴 한데, 제가 엠비티아이가 아이라서요.
그러니까요. 그때 병수님 연기도 잘하셨잖아요. 기사도 나고. 아, 괜찮아요. 저희 팀 항마님도 아이입니다.
음,
병수님, 그리고 제가 프사 다 봤어요. 기타 치는 모습 하셨죠?
요새도 꿈에서 기타 치면서 이렇게 뛰어다녀요. 아, 근데 제가 지금 외부니까 조금 있다가 다시.
여기가 외부인가요?
소장님 그냥 맘 편하게 우리가 찍자.
그래요, 소정님. 그냥 우리가 찍죠.
활성 비타민 비 오 종 함유로
빠른 피로 회복.
임팩타민 시그니처.
와.